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하나님을 찬양하라. 2022년 극동방송 사역 표어입니다. 중파 1566kHz, 제주 FM 104.7MHz, 서귀포 FM 101.1MHz, 대한민국 선교 중심 극동방송입니다. HLAG 극동방송에서 11시를 알려드립니다.
기쁨의 소식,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가 신앙 모토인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2절 13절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믿음의 성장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해제되었습니다. 예고 없이 폭풍우처럼 닥쳐왔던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또한 내 뜻과 상관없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듯 합니다. 그러면 지난 3년 가까이 우리를 덮고 있던 코로나 어둠 속에서 우리가 잃은 것은 무엇이고 얻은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멈추어 있는 것은 무엇이고 그래도 멈추지 않고 꿈틀거렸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시 일상을 회복해야 할 우리에게 주어지는 가장 시급하고 우선적인 일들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이 유일하게 주님께 직접 기도를 부탁한 내용이 생각납니다. 누가복음 17장 5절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렇습니다. 주님의 제자라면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을지라도 믿음의 성장을 구해야 하며 믿음의 성장이 가장 시급하고 우선적인 일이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믿음의 성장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믿음의 성장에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단계를 확고히 따라야 합니다.
첫째, 죄 사함을 받았음을 회복의 첫 단계로 해야 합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여기에서의 자녀들은 헬라어로 테크니온이라고 하는 어린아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갓 영접한 신앙의 초신자들을 말하는데, 신앙의 첫 단계를 출발하는 영적인 아이들에게 권면하는 첫 번째 핵심은 다름이 아닌 너희 죄가 주의 이름으로 사함받았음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어둠이 가셔지고 그동안 침체되었던 신앙을 어린아이처럼 새롭게 시작한다고 결단한다면 반드시 이 핵심을 붙잡으시기를 강조하겠습니다. 물질적인 회복, 관계의 회복, 신앙의 열심의 회복이 우선이 아니라 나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다는 이 믿음이 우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귀하고 귀한 이름을 다시 품읍시다. 사도행전 5장 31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습니다. 팬데믹이든 팍스노바이든 공정과 상식의 사회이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유일한 머릿돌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을 기억합니다. 둘째, 하나님을 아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여기에서 아비는 헬라어로 파테로, 선조, 조상, 창시자라는 뜻이 1차적입니다. 때문에 이 말씀은 초신자가 아닌 믿음의 경륜이 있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깊이 있고 풍성한 지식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경륜이 있다는 것은 기도하고 섬기고 선교하고 예배드린 시간이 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신앙생활이 있을지라도 헌신한 시간의 길고 짧음이나 충성한 열심이나 이룩한 성과가 믿음의 성숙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누구이며 나는 어디에서 왔으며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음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아는 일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다음과 같이 믿음의 완전한 성장, 즉 영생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셋째, 악을 이기는 일상을 살아야 합니다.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여기에서 청년들은 헬라어로 네아니스코스로 젊은이, 소년을 말합니다. 믿음의 성장 단계로 보면 이 청년들 단계에 처해 있는 성도들이 가장 많을 것입니다. 사실 코로나의 어둠의 기간도 우리가 악을 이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믿음을 특별한 영성훈련의 시간으로 뻥튀기 하듯 성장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모든 일상에서 우리는 믿음의 성장을 이어가고 사단의 시험과 유혹과 공격과 시간 시간마다 싸우고 있습니다. 악에 지고 있으면 우리의 육의 삶은 오히려 무사한 듯 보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장이 가동되면 악의 공격을 더욱 강력해져서 육신의 불편함으로 표현됩니다. 외부 환경적인 코로나가 끝났다 할지라도 이제 믿음을 회복하려며 우리가 순단하는 순간 내적인 영적 코로나가 기승을 부릴 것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야고보서 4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일상에서 주님을 가까이 합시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과제는 오직 믿음의 성장입니다. 날마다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 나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쁨의 소식. 지금까지 제주 노형로 307-4 노형 119 사거리에 위치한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64-747-9049 747국에 9049번 제주 반석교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